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<laughs> 오늘 송이 따러 갔다가 한 송이 보고 근데 내려와가지고 또 난초 금계밭에 한번 왔습니다. 야, 이게 오니까 막 빡빡 긁어놨, 빡빡 긁어놨어. 난초들은 그냥 이래 딱 보고 없으면 그냥 싹 지나가면 될 텐데 굳이 이래 팔 필요가 없거든요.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. 이 한겨울에 자기도 옷 홀딱 벗기 끼면은 춥다 아닙니까? 난초도 마찬가지거든. 확 걷어피면 안 되는 거라. 딱 덮어주고 딱 그건 살짝 봐도 되는데, 요 하나 보인다. 여기 아, 쫓겨나다. 이것도 함께 개간 것 같는데 개가고 생간 거는 그대로 묻어놨네. 아이, 쫓겨난 게 별로 없는데. 아, 이런 게 난초입니다. 여기도. 근데 이렇게 색깔이 틀리지. 지금 너무 어린데 그래도 요거는 건 데리고 가야 되는 기라. 이 자리도 까꾸리로 실이 긁은 것 같습니다. 자, 야, 여기는 옛날에만 난초만 있으면 그 옆에는 항상 금계들이 있었는데, 자, 이렇게 나무 사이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. 난이라서 이걸 다 캐가면 안 됩니다. 캐가도 필요가 없거든요. 임춘란들은 그대로 산지에 두고 여기서 변이종들만 집에 데리고 가가지고 키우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잎에 무늬가 들은 것들 많지. 여기도 뭐 소복히 이래 있답니까? 요런 데서 이제 무늬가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. 색이나 그런 것들을 채취해 가지고 키우는 거라. 요도 막 이래 있잖아. 야, 꼼꼼히도 보고 갔네. 이런데 요 하나 숨어 있다. 송이 찾듯이 잘 요 보이지? 보입니까? 여기 송이 찾듯이 난초도 귀신같이 찾아냅니다. 여기. 자, 한 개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한 개. 아까 저기 거하고. 자, 이렇게 두 개. 이래 보면 틀리지? 이거는 초록색이고 이거는 노랗잖아. 자, 또 주변으로 잘 찾아보겠습니다. 야, 더 이상 찾아보니까 안 보입니다. 일단 요 두 아이 데리고 오늘 하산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산행 가시면은 막 까디비지 마시고 딱 보고 필요하고 변이종들만 딱 해가시기 바랍니다. 자, 항상 산행시 대박나시고 또 전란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